안녕하세요. 오늘의 희생양은 피모예요. 제일 먼저 짱구가 들어갈 탕을 만들 거예요. 흰색과 검정색 피모를 열심히, 아주 열심히 섞어줘요. 이렇게 열심히 반죽하다 보면 예쁜 공이 만들어져요. 돌의 자연스러운 색감을 살리려고 일부러 완전히 섞진 않았어요. 클레이를 조금 떼어내서 바닥판을 만들어 줄게요. 벽을 세울 작은 돌들도 많이 많이 만들었어요. 만들어 놓은 판에 돌을 쌓아서 벽을 올려줄게요. 도구로 돌을 꾹꾹 눌러서 거친 돌의 느낌을 좀 더 살려줄게요. 탕은 이렇게 마무리해줄게요. 다음으로는 호일로 뼈대를 만들어서 석등을 만들 건데요. 요 석등이 향을 올려놓을 수 있는 거치대가 될 거예요. 기둥에 이것저것 디테일들을 좀 추가해 줄게요. 엄청 열심히 만들었는데 완성본 촬영에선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괜찮아요. 열심히 만드는 거 여러분들이 봐주실 거니까. 다음은 네모난 판을 세 개 만들어서 디귿자로 붙여주세요. 이게 인센스 콘을 올려놓는 판이에요. 빨대로 찍어서 연기가 내려갈 구멍을 만들어줄게요. 요 구멍에서 연기가 나올 거예요. 좀 더 장식을 하고 싶어서 육각형의 판을 만들어서 아래쪽에 덧대줬어요. 지금 만드는 건 기둥과 받침대 사이에 들어갈 부분이고요. 연기가 아래쪽으로 흐르도록 길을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뒤집어서 기둥에 붙여줄게요. 석등의 뚜껑 부분도 만들어줄게요. 석등은 이제 이거만 만들면 끝이에요.
끝부분을 살짝 만져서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줬어요. 꼭대기에는 동그란 장식을 붙여줬어요. 아까 탕 만들었던 거랑 똑같은 방법인데 좀 작은 사이즈로 하나 더 만들게요. 석등에서 탕으로 바로 연기가 떨어지는 것보다 한층 더 거쳐서 떨어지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만든 것들을 백이십 도 오븐에 삼십 분 정도 구워서 단단하게 굳혀줄게요. 구우면 이렇게 단단하고 매트해져요. 석등은 이런 느낌으로 결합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짱구를 만들기 시작할 건데요. 얼굴부터 만들어 볼게요. 처음엔 어? 이게 짱구가 된다고? 싶지만 하다 보면 다 되더라고요. 뭔가 밍숭맹숭하고 이게 사람이라고요 싶지만 귀도 야무지게 붙여주고 입도 만들어주면 아직은 멀었나 봐요. 얼른 계속해서 만들어 볼게요. 다음은 몸통인데요. 사실 엉덩이가 보이는 포즈였으면 엄청 열심히 만들었을 텐데 엉덩이가 안 보이는 구조라서 그냥 대충 덩어리만 잡아줬어요. 이번엔 손과 팔이에요. 손가락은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덩어리를 잘라서 모양을 다듬어주는 방법이랑 손가락이랑 손바닥을 따로 만들어서 붙여주는 방법이 있어요. 둘 다 해봤는데 둘 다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다음은 발이에요. 발은 손보단 쉽겠죠? 페디큐어도 해드리려다가 짱구 손님께서 기본 케어 가격만 결제해주셔서 그냥 발가락만 만들어 드렸어요. 반대쪽 발도 만들어 드렸으면 이제 손과 발, 몸통을 합체시켜 볼게요.
짜잔! 생닭 완성! 진짜 이상하게 생겼는데 머리를 얹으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도구로 콕 찍어서 배꼽도 귀엽게 만들어줄게요. 만들어진 몸통은 오븐에 넣고 구워지는 동안에 얼굴을 마저 완성시킬게요. 짱구의 헤어라인과 눈썹이랑 눈을 대충 스케치해줄게요. 검은색 클레이로 머리를 제일 먼저 심어줄게요. 튀어나온 부분은 자르고 머리가 모자란 부분은 클레이를 덧붙여서 보충해주세요. 짱구의 트레이드 마크인 두꺼운 눈썹도 붙여줄게요. 얇게 민 클레이를 구불구불하게 구부려서 온천에 녹아버린 짱구의 눈도 만들어줄게요. 귀엽긴 한데 살짝 눈이 두꺼운 느낌이 들어서 좀 더 얇게 다시 만들어서 붙였어요. 입 안쪽은 빨간색 클레이를 채워서 표현했어요. 색연필로 발그레한 홍조도 그려주고 오븐에 한 번 더 구워줄게요. 자연 경화되는 무광 광택제를 발라서 짱구 머리와 몸통을 전부 코팅해주세요. 부담스러운 물광 피부가 되었지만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보송보송한 짱구로 변해요. 완전 신기하죠? 이제 나뭇잎을 한 장 만들어 줄 건데요. 사실 그 짱구 만화를 보면 코끼리가 자주 나오잖아요. 코끼리를 만들자니 심의가 걱정되고 안 만들자니 짱구에게 뭔가 미안한 것 같고 고민을 오백 번쯤 하다가 결국 나뭇잎을 붙여주기로 했어요. 드디어 클레이로는 마지막 작업이에요. 뭘 만들고 있는 걸까요? 온천할 때 필수품, 바로바로 백설기. 농담이고 수건이에요. 좀 이따가 짱구가 더워하면 머리에 올려줄 거예요. 짱구님 슬슬 입욕하실 시간이 되셔서 머리랑 합체시켜 줄게요. 나뭇잎도 착용하실게요.
드디어 입장하십니다. 온천수는 최고급 크리스탈 레진으로 준비해드렸어요. 물이 좀 식은 것 같아서 따뜻한 물 더 보충해드릴게요. 레진이 완전히 경화될 때까지 기다려주면 끝이에요. 연기가 잘 보이라고 까만 천을 깔아줬어요. 석등에 뚜껑을 열고 인센스 콘을 올리고 불을 붙여서 뚜껑을 닫고 기다려주면 연기가 조금씩 내려오기 시작해요. 처음엔 엄청 조금 내려오는데 콘이 반 정도 탈 때쯤이면 연기가 많이 내려오더라고요. 손님이 좀 심심해 보여서 친구하라고 오리 장난감도 넣어줬어요. 땀도 많이 흘리시길래 차가운 수건도 얹어드렸어요. 입으로 후 불면 연기가 확 퍼지면서 흩어지는데 보기만 해도 뭔가 힐링되더라고요. 연기가 다시 차오르는 걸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요. 코로나 때문에 온천에 못 간 지 너무 오래됐는데 보고 있으니까 온천에 가고 싶어졌어요. 근데 향을 다 피우고 나니까 인센스 콘이 닿았던 피모가 조금 부풀었더라고요. 코팅제를 발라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향 때문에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따라 만드신다면 석등 부분은 도자기나 불에 타지 않는 소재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센스 콘은 꼭 인증된 제품을 사용하시고 환기를 꼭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은 연기로 온천하는 짱구 인센스 홀더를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